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칠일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경술일입니다. 흰개가 나타났네요. 아, 세월은 너무나 잘 무르익고 있습니다. 십이월 달이면 이제 내년에 대한 기대치도 상당히 크고요. 또 이천이십육 년에 대한 여러 가지 꿈도, 그죠? 또 이렇게 세워봅니다. 아, 또 마지막 마무리를 잘해야 되고 겨울에 또 마지막 또 이렇게 건강관리도 잘해야 되겠습니다. 아, 요번에 큰 사고를 날 뻔한 경험을 하고 보니까 참 매사를 사람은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야, 자칫 한, 한순간에 실수나 한순간에 방심이 참 엄청난 큰 또 이렇게 과실을 가져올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건강은 또 건강할 때 지켜야 되고요. 또 사고도 미리 항상 예방해야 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자, 십이월 달이면 참 지나온 시간들도 한번 되돌이켜보고, 그죠? 또 앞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도 이렇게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죠? 병오년에는 아무리 활발, 좀 활발한 움직임이 있을 것 같아요. 경기도 뭐 한 이 퍼센트 정도 성장이 될 것 같고요. 아, 또 여러 가지 또 뭐 뭡니까? 또 엔터 쪽이죠. 이렇게 비티에스라든가 또 이런 문화적으로 많이 좀 발달되는 그런 한 해가 되고요. 관광, 그죠? 숙박업 이런 쪽으로 활기를 띠고 화장품, 의류 이런 것도 많이 활비를 띠려 봅니다. 그죠? 또 주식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반바지죠. 그죠? 반바지는 뭡니까? 아, 반도체, 그죠? 바이오, 그죠? 그다음 이차 전지 반, 이걸 반바지라 그러죠. 아, 그거다가 뭐 아무래도 또 원자력 이런 쪽으로, 그죠? 에이아이, 아, 이런 쪽으로 점점 발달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차피 우리나라는 또 우리나라도 선박이 발전돼 있잖아요. 아, 그러나 급하게 움직이지기는 않지만 장기적으로는 선박이 또 대세를 이루시라 봅니다. 아, 그래서 이런 쪽에 좀 잘 살펴보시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 연말에는 아주 몸조심을 해야 됩니다. 주식 같은 것도 절대 이웃돈으로 하셔야 되고, 어, 또 무리해서 빚을 내서 투자한다든가 또 선물을 당긴다든가 신용을 쓴다든가 이런 거는 절대 좋지 않다고 봅니다. 아, 물론 아주 선수들은 그렇게도 하고요. 어, 저 뭡니까 이렇게 돈을 많이 번, 아, 그런 사람들은 뭐 신용을 쓰기도 하지만 우리가 이 동학 개미들은 잘못 신용을 쓰면은 아, 깡통 부자가 되어버리죠. 아, 그러면 본인만 힘든 게 아니고 또 가족이 같이 힘들어질 수도 있고요. 아, 그래서 절대 남 따라 장에 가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사람은 자기 분수만큼 또 살아 살면은 절대 많이 다치지는 않죠. 그래서 과유불급이라 했잖아요. 아, 그래서 그죠. 우리가 저 자기 힘에 맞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절대, 어, 무리수를 하지 말고요. 또 그렇다면 그죠. 남이 또 빚을 내서 뭐 돈을 벌었니 어째 이런 것만 달콤한 소리만 들리지만 정말 그 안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저 아주 아픔을 갖고, 아, 또 쓰라린 경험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절대 그 유튜브에서 하는 그런 얘기들 듣고 함부로 따라가서는 안 된다. 자기들이 뭘 사놓고 유튜브 방송을 해서 이거 다 오른다고 다들 이렇게 하거든요. 아, 근데 개미들이 들어가서 막상 들어갈 때는 그 사람들이 아, 팔고 나간다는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 유튜브에 보면은 안 오른다 하는 거 어디 있겠습니까? 다 백이면 백까지 다 오른다고 하잖아요. 근데 떨어진다는 하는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어요. 조심해라는 사람은 있지만 떨어진다는 사람은 못 봤거든요. 아, 그래서 아, 주식하고 우리 늑비공은 어디를 튈지 모르잖아요. 우리 밤사이 날씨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어디를 튈지 모르는, 그죠? 아, 그런 것이 인생살이 아니겠습니까? 항상 자기, 그죠? 보호는 자기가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카멜레온도 자기 몸을 어, 다치지 않게 해서 몇 가지 색깔을 보호를 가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 자기 재산도 나누어서 투자를 해야 되고요. 또 자식들이 있어도 뭐 절대 아무리 귀엽고 불쌍하고 힘들어 싶어도 미리 그 다 물려주시면 안 됩니다. 철학관에 오시는 분 중에 미, 미리 다 물려줘서 자식들이 정말 내몰라는 사람들도 많고요. 내가 열 살, 열 자식을 거둘 때는 정말 한 손가락 같이 이렇게 두지만 열 자식이 한 부모를 잘 못 모시죠. 그죠? 이런저런 이유로 바쁘다 어쩌다 어렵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내가 정말 저 세상 갈 때까지 재산은 미리 주는 게 아니다. 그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아주 많으시면 일부는 줄 수 있겠죠. 그러나 아, 나중에 찢어 먹든 볶아 먹든 그 삶아 먹든 어떻게 하든 아, 미리 줘서는 대우도 못 받을 망정, 또 자식이 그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부모 재산 물려서 받아지라 하는 사람 보면 귀중함도 잘 모르고요. 아, 그죠? 또 우리 소중함을 모르다 보면은 등한시하게 되고 자만이 생기는 거죠. 아, 그래서 정말 피땀 흘려서 성공하는 거 보고 아, 조금 부족하실 때 도와주면은 크게 일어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식시장도 그러지 않습니까? 달리는 놈을 잡아라고요. 아주 캐캐 모아져 자빠져 있는, 그죠? 아주 안 쳐다보는 거는 정말 이제 요행이 어떤 하나 맞출까 말까지 그거는 사실 아무도 안 쳐다본다는 거죠. 그래서 대세를 이루는 것이 아무래도 아, 그것이 또 조금 빠져 있어도 묶여 있어도 빨리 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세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죠. 그 대세 흐름 중에서도 조금 저평가돼 있고, 그죠? 남들이 조금 잘 모르고 이렇게 사모아서 아, 대박을 친 그런 또 이렇게 바꾸한 이런 사람들도 있겠죠. 아, 작은 투자로 해서 젊은 사람이 오백억을 번 그런 사람들은 보면은 아주, 그죠? 아, 좀 좋은 회사인데 저평가된 회사를 꾸준히, 그죠? 사나 사서 나중에 부자가, 그게 바로 두산이죠. 아, 두산은 지금 한 팔십만, 백만 원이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아, 그 친구는 뭐 삼만 원, 사만 원부터 사 모아서 아, 바로 백만 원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좋은 회사면서 아, 조금 저평가된 이런 것들, 그죠? 아, 또 큰, 큰 그룹을 갖고 있는 이런 또, 또 주식들이 좀 그래도 안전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예, 그죠? 어, 저 요즘 보면 현대차하고 현대들이 일가들이 다 오르고 현대그룹이 오르고 있잖아요. 하나가 오르면 여러 가지로 또 풍선 효과가 일어나듯이요. 어, 큰 그룹들은 그래도 한 삼십 대 안에 들어가는 그룹들은 그런 힘을 갖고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좀 너무 동전 주식들은 오히려 그죠? 나중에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고 정말 또 정말 어려워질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선택을 참 잘 해야 되고 또 항상 자기 여윳돈으로 그죠? 요즘은 그 원래 미국 시장이나 전번에 어느 분이 강사 강의하는 거 보니까요. 미국에는 돈을 물려주지 않고 주식을 물려준다 하더라고요. 자식들, 손자들 이렇게 분량을 다 주식을 넣어서 이렇게 준다고 하는 강의를 들었는데요. 아, 그런 것도 현명하지 않나, 그죠? 좀 망하지 않는 큰 기업 회사, 우리나라 굴지의 회사들, 그죠? 어, 일, 이 번 일을 하는 회사 거를 아, 꾸준히, 그죠? 용돈 삼아 모아서 물려준다는 겁니다. 그것이 나중에 자, 자식이나 손자인데 갔을 때는 또 어마어마한 부자가 될 수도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옛날 어느 할머니가 비트코인을 사놓고 이 까먹어 버렸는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 돈이 하나에 뭐 일억 이상 이렇게 갔다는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자식인데 이렇게 물려, 물려주는 하나씩 두 개씩 용돈 삼아 모아서 아, 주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연말이고 또 일요일입니다. 요즘 망년에 그저 송별회 해야 많지요. 아, 그래서 또 참 이렇게 만남도 많고요. 술 한잔할 겨울도 시간들도 많은데 아, 건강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경술입니다. 오늘 쥐띠는 명예운이고 좋은 남자친구가 생겨 승진, 취업 운 좋습니다. 그죠? 어, 재운운도 있네요. 아, 소띠는 오늘 약간의 충살이 있습니다. 시비구설 주의하시고 주식펀드, 코인, 그 돈거래 주의하시고요. 호랑이띠 오늘 좋습니다. 그죠? 자영업 좋고 금전은 좋습니다. 건강도 좋고 좋은 인연이 생기겠네요. 토끼띠도 좋습니다. 특히 여인들이 좋은 남자친구가 생기겠습니다. 자, 용띠는 오늘 충살이 있습니다. 시비구설 주의하시고 다가오는 사람 도둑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뱀띠는 원진살이 있네요. 입조심하고 구설수 사고를 주의하고 낙상 주의하시고 등산 가도 미끄러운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말띠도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양띠는 다가오는 사람 주의하시고 돈거래 주의하시고요. 보시빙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원숭이띠는 오늘 문서운이 있네요. 그죠? 오늘은 아, 계약이 잘 이루어지겠고요. 그죠? 자영업이 잘 되, 되겠습니다. 금전이 좋습니다. 이사 수술운도 좋네요. 자, 닭띠도 오늘 이사 수술이 매매수가 있습니다. 그죠? 좋은 소식이 있고 자격증 취득 이런 그죠? 문서운이 있겠습니다. 자, 개띠는 오늘 다가온 사람 주의하시고 보시빙 조심하시고요. 도둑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사기꾼이 아주 연말에 그죠? 아주 좀 많습니다. 아, 또 쿠팡이 뭐 틀려서 쿠팡을 빙자해서 환급받아라 하는 게 많이 오더라고요. 절대 클릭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돼지띠도 오늘 그죠? 만사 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겠네요. 아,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아, 그렇습니까? 사람이 또 이렇게 풀릴 때는 모든 만사가 풀리고요. 또 꼬일 때는 만사가 꼬이는 거죠. 그래서 빈익빈 부익부라 이렇게 얘기하죠. 아, 그죠? 부, 부자에게는 늘 부자가 되는 좋은 일이 생기고 가난한 사람은 또 가난한 일이 자꾸 생기는 거죠. 어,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그 내 운을 이렇게 바꾸어 버리는 걸 개운이라 그러는데요. 어, 개운을 할 때는 많은 그죠?
준비가 필요합니다. 아, 운동도 꾸준히 해야 되고요. 일찍 일하는 습관도 꾸준히 해야 되고요. 아, 그죠? 또 남의 얘기를 잘 듣는 습관, 또 책을 읽는 습관, 남의 부자를 따라 하다 보면 언젠간 부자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자처럼 생각하고 부자처럼 걸음걸이를 걷고 항상 여유 있는 사람처럼 웃음을 띄우고요. 어깨를 쫙 펴고 걷고, 그죠? 늘 나는 이미 부자다. 그죠? 건강하다. 항상 이렇게 긍정, 긍정, 긍정해서 이렇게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 만들어 가는 거죠. 이 뇌라는 것은요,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아, 내가 옛날에 보면 죽겠다, 뭐 추워 죽겠다, 얼어 죽겠다, 더워 죽겠다, 배고파 죽겠다, 경기가 어려워 죽겠다, 저놈 꼴보기 싫어 죽겠다, 이런 사람은 결국은 이제 죽는 거죠. 그래서 빨리 죽음을 빨리 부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슬픈 노래 많이 부른 사람이 빨리 저 세상을 갔잖아요. 그래서 늘 밝은 노래, 그 좋은 생각을 많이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인들이 임신을 하게 되면 좋은 노래 듣고 좋은 거 보고, 그죠? 좋은 음식 먹고 좋은 데 앉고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늘 생각이란 만큼 다들 어려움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생각만큼은 늘 밝게 가지는 것이 아, 본인에게나 그저 미래나 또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일요일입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요일 되시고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팔봉쌤입니다.